저쪽에 하나 보이지 다리. 여기는 서울서 가는 다리, 저쪽은 인천에서 들어오는 다리.
아이고, 약 한 통 때려놔야지.
공영주차장 무료.
춤을 춰가지고.
참 많이 어렵다. 어디 가시노?
아빠 신경도 안 쓴다.
어디로 가노?
엄마 멀미 나서 약 먹는데 아빠. 아빠가 하도 춤을 춰가지고.
이거 멀미약 아닌데.
트랙터를 타면 갯벌로 데려다 준대요.
자, 이거 잘 챙기고 기다려. 아유, 감사합니다. 내려, 조심히 내려.
감사합니다.
아, 요거는 애기고, 요거는 애기고 얘는 좀 큰 거예요. 이렇게 좀 요거는
구멍이 좀 커야 되는구나.
예, 구멍이 좀 커야 돼요. 아니야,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이 나요. 저쪽으로 나요.
어, 예, 나와, 나왔다.
예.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설명해 드리냐고 가까운 데서 저 하는 거지.
얘, 얘는 그래 물에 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끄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세상에.
헉! 뭐가 걸리는데 벌써?
물 들어와, 뭐, 모르겠게 물 없는데 해야지.
어, 지렁이가 보이는데?
근데 다음이 너무 물 너무 많은 데 푼다. 이런데 물 없는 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도 거의 넣어야 되는데. 근데 그럼 하는 거 아니야? 어, 구멍 찾았다, 구멍.
빨리 해봐. 헉, 나도 소금, 소금! 소금! 소금 줘봐봐, 소금.
아닌가?
물이 보인다. 잡아서 나오나?
아니, 아닌가 봐. 아니, 지렁이가 왜 이렇게 많아? 으.
나왔어?
어.
맛조개가?
어.
우리 잘하네.
근데 애기야, 애기.
애기든 간에 냅둬 그냥 냅두라고 더 올라오면 뽑으라고. 오, <laughs> 얘가 선수네. 더 갖다 놓을게.
엄마 몇 시까지 신 거요?
아니, 열한 시까지.
큰 거는 그냥 담아놓은 거가 바닷물이니까 여기
언니.
아이고 언니 오호.
다른 사람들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응?
요거랑.
네, 있어요.
많이 잡았어요, 이것도.
네.
요거 해가 많은데 한 번 더.
이것도 많이 잡은 거예요?
이거 저기 종구만 잡았네, 막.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아, 그래요? 음.
큰 거 잡아요. 자, 자 이거 받으시고요.
조그만 거.
그냥 넣었어. 그냥 그냥 넣어.
아야, 너무 쪼, 너무 조그만 걸. 쬐꼬민 걸.
하나 바꿀까?
공기가 커서. 쬐꼬민 걸.
아, 맛은 먼저 빼서 드셔도 돼요. 오늘 저녁에 그냥 맛을 거두시거나 막 그렇게 하셔도 돼요.
아.
나머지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맛은 저녁에 빼서 드셔도 돼요.
됐어요.